당연히 노안이죠. 우리가 이제 노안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 먹다 보면 흰머리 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들이고요. 근데 이제 노안이 왔다고 해서 똑같이 불편한 건 아니고 눈 상태에 따라서 원시 또는 정시, 근시 이렇게 나뉘거든요. 그런 나의 현재 굴절 상태에 따라서 똑같이 노안이 오더라도 조금 불편한 느낌이 서로 다를 수는 있습니다. 정도의 차이가 좀 있어요. 사십, 오십 대 시력교정 수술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나뉘는데, 지금 가장 보편적으로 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, 노안이라고 하는 거는 내 눈 속에 멀리 봤다가 가까운 거 봤다가 초점을 왔다 갔다 조절하는 렌즈가 하나 또 있거든요. 이게 바로 수정체인데, 수정체가 딱딱해지고 뿌옇게 되고 하는 과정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수정체의 노화입니다. 그래서 내 눈 속에 있는 수정체를 아예 없애버리고 거기에 수정체를 대신할 인공 수정체, 인공 렌즈를 집어넣는 수술. 이건 이제 백내장 수술이거든요. 그래서 백내장을 어느 정도 동반했을 때 이제 수술을 하면 효과가 좋고요. 사십 대에 어 이제 막 노안을 느낄랑 말랑 할 때, 또는 앞으로 일, 이 년, 이, 삼 년 있으면 노안을 어 느끼는 그 나이에 미리 이제 노안을 좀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 백내장을 수술한다? 너무 일러요, 그 나이에는. 그래서 그때는 수정체는 안 건드리고 그냥 이십 대, 삼십 대에 보통 라식 하듯이 각막만을 이용해서 노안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, 이게 노안 라식입니다. 크게 노안 라식 또는 백내장과 함께하는 노안 수술, 이렇게 나뉘어요. 우리가 이제 노안을 교정하기 위해서 짝눈을 만들어요. 근데 일반적인 그냥 그 짝눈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는 멀리만 보고 하나는 가까이만 보여서 정말 짝눈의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엘비브이라고 하는 특별히 노안을 교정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이름이에요. 어느 쪽으로 멀리 보는지가 자연스럽게 느낌이 잘 안 나도록 만들어요. 그래서 수술을 해놓으면 우리가 어디가 더 잘 보여요? 그러면 어디더라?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로 되게끔 그게 특수한 방식으로 만드는 그런 이제 수술이 엘비브이 수술입니다. 우리가 좀 나이 들어서도 계속 교정 효과를 느낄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백내장은 수정체를 아예 교체한 거니까 더 이상의 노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백내장으로 노안을 같이 수술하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. 평생 안 바뀌어요. 근데 노안 라식은 수정체는 그대로 있고 라식으로 이제 일단은 잘 보이게 가까이 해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교정 효과는 평생 가는데 나의 노안이 또 진행도 해요. 어, 어떤 의미냐면 내가 현재 사십 대인데 수술을 해서 가까이 멀리 둘 다 잘 보여요. 근데 나의 눈이 육십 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? 수술 효과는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효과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나의 눈 안에 있는 수정체의 노화는 진행을 해요. 자, 그래서 육십 대가 되면 돋보기를 쓰긴 쓰는데 그래도 수술 효과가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써요, 돋보기를. 나중에 나이가 들어도 남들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잘 보는 것 자체가 바뀌지는 않는다. 물론 지금보다는 좀 덜 보겠죠. 하지만 남들보다는 훨씬 잘 봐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불편하지 않습니다. 노안 라식 한 상태에서 쭉 지낸다 하더라도요.
노안 라식은 사십 대에는 시력 교정 수술을 원하는데 내가 노안의 증상을 느낀다, 당연히 노안 라식으로 가는 거고요. 어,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저는 삼십 대 후반부터 권해요. 삼십 대 후반 이상이다 하면 노안은 정말 안 올 것 같았는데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그래서 노안을 한꺼번에 고려해서 수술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